안녕하세요. 저는 파주 문발동에서 사진활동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 김지하입니다. 제가 이번에 사진 전시를 하게 됐는데요. 점우책방과 카페 루벌에서 두 군데서 동시에 사진전을 하게 됐습니다. 이달 말까지 제가 사진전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제가 지난 여름에 미국에 있는 시애틀이라는 곳에서 6주 정도 가족 여행을 하고 왔는데요. 그곳에서 찍은 자연 풍경을 담은 사진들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각각의 사진을 찍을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찍었는지, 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지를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이번 사진전에 포스터로 선정을 한 사진이에요. 사실 이 사진이 제가 주변 분들한테 보여드렸을 때 가장 호응이 좋고 인기가 좋았던 사진이기도 해요. 풍경 자체도 좀 멋있지만, 그 풍경 속에 아이의 모습이 들어있어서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사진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워싱턴주가 아니라 제가 간 곳은 워싱턴주였지만 그 옆에 와이오밍주에 있는 옐로우스톤 국립공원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옐로우스톤 국립공원은 워낙에 화산 지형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사실 제가 찍은 사진 중에는 굉장히 화려한 어떤 화산 분출되는 사진이라든지 다양한 느낌이 좀 이국적이면서 이색적인 사진들도 많았지만 이 사진은 사실 되게 어떻게 보면 평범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 사진을 제가 포스터로 고른 이유는 제가 이 길을 걷고 있을 때 느꼈던 그 마음이 너무 지금까지도 너무 생생하게 남아있어서 이 사진을 꼭 포스터로 하고 싶었어요. 여기는 스톤 포인트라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제 둘레길 같은 길인데 한 2시간 정도 이제 아이들과 저 이모와 함께 걸었는데요. 정말 거의 2시간을 걸으면서 거의 인적도 없었고 네, 사실 버팔로를 만나기도 했고, 인적이 없고 그냥 제 눈 앞에 하늘과 구름과 풀들과 잔잔한 호수가 펼쳐진 풍경만 계속해서 있었던 곳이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졌고, 뭔가 그 자연 속으로 제가 제 몸이 그냥 하나의 같은 풍경이 돼서 들어가는 느낌을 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사진 속의 아이, 제 둘째 아이인데, 아이가 너무 신나고 막 흥분된 그 동작으로 <laughs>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제 앞으로 막 이렇게 앞질러서 뛰어가는 모습을 보고 저도 모르게 셔터를 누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진이에요. 네. 그래서 나중에 눌렀을 때, 누르고 나서 또 저는 길을 갔죠. 근데 나중에 사진을 봤을 때 그때의 기분이 다시 떠오르기도 하고, 그때의 신남과 흥분, 그리고 정말 그 자연 속으로 아이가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여서 그 행복감을 전해주는 사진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진은 제가 올림픽 국립공원이라는 국립공원에 가서 찍은 나무들 사진이에요. 여기는 세계에서 연중 강수량이 제일 많은 숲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일단 열대우림이기도 하고, 뭔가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수종들이나 그런 좀 희한한 풍경들이 많이 펼쳐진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강수량이 많아서 그런지 그냥 공기 중에 그 습기가 계속 머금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하지만 전혀 습하지 않고 뭔가 기분이 안 좋지 않고 굉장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느낌이 드는 숲이었고, 알고 보니까 트와일라잇이라는 영화를 찍은 장소였더라고요. 저는 그 영화를 보진 못했지만, 그래서 조금 그 느낌이 되게 색다른 곳이었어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평소에 나무들이 많잖아요. 교하도 굉장히 숲이나 나무들이 잘 어우러져 있는 곳으로 유명하지만, 그 나무가 뿜고 있는 우리가 그 공기를 마시고 살아가는데 사실은 그런 거 인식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이 숲에 가니까 그것들이 조금 더 뭐랄까 밀도 있게 느껴지는 그런 숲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느낌을 좀 사진에 담고 싶다라는 그 생각이 많이 들어서 사실 이 숲에서 나무를 굉장히 많이 찍었고, 나무들 시리즈라는 사진으로 제가 이번에 전시를 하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나무와 함께 생명의 숨을 주고받는 그런 어떤 느낌이 좀 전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사진은 지금 점오책방에 아주 큰 통창에 천으로 인화가 돼서 걸려있는, 어떻게 보면 이번 사진전에서 가장 큰 사이즈로 전시가 되고 있는 작품이에요. 근데 이건 자세히 보셔야 보이는 산이 있어요. 그 바다, 태평양 바다 위로 보이는 하얗게 눈이 쌓인 산이 마치 무슨 환상 속의 산처럼 보이는데, 이게 이제 레이니어 산이거든요. 그래서 워싱턴주에서 가장 높은 산이래요. 4,400m, 해발 4,400m 정도 된다고 하고, 시애틀에서 차로 한 서너 시간 운전해서 가면 등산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가보진 못했고, 그 대신 시애틀의 어느 곳에서나 보이는 산인 거예요. 마치 교하의 심학산이 어딜 가나 이렇게 편안한 모습으로 있듯이 이 레이니어 산이 시에틀 사람들에게는 되게 어떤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는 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이 산을 볼 때마다 교하 생각도 많이 났고 사진을 많이 찍긴 했어요. 근데 뭔가 이 사진은 약간 흐릿하게 눈이 쌓여있는 모습이 조금 꿈꾸는 듯한 느낌도 주고, 사람들한테 이 사진을 통해서 당신의 마음속에 항상 자리 잡고 있는 어떤 당신에게 안정감을 주는 어떤 이미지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은 마음으로 찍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사진을 찍을 때 저는 교하 가서 심학산을 좀 더 많이 찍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한번 이 사진을 보시면서 여러분도 뭔가 내 마음속에 항상 꿈처럼 하지만 뭔가 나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것, 자연물이 됐든 뭐가 됐든 혹시 그런 대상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는 사진입니다. 제 뒤에 있는 이 사진도 점오책방에 지금 창에 걸려있는 천으로 인화를 한 사진입니다. 사진 같지 않고 약간 그림 같다는 느낌이 좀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제가 올림픽 국립공원에 갔을 때 물에 비친 다양한 잎과 꽃과 하늘과 이런 것들이 잔잔하게 비친 사진이에요. 이거를 제가 제목을 뭐라고 지었냐면 꿈은 비록 흐릿하지만 이라는 제목을 지었어요. 사실 이거는 그냥 찍고 나서 이거는 무조건 내가 전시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사진이기도 하고, 제목도 그냥 오랜 고민 없이 이렇게 떠오른 제목이에요. 꿈은 비록 흐릿하지만 점점점. <laughs> 뭔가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 각자의 어떤 흐릿하지만 뭔가 있는 뭔가 그런 꿈이 됐든 뭐가 됐든 한 번쯤 떠올려 보면 좋겠다. 아마 보시는 분마다 느낌이 다르실 것 같긴 해요. 사실은 제가 사진 전시를 하지만 이 사진이 뭔가 정해진 정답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보시는 분들이 다양한 느낌을 가지고 그거를 마음에 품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찍은 사진이고, 여기가 숲이 굉장히 특이한 곳이고, 빛이 굉장히, 그늘과 빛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공간이었어요. 사진은 사실은 거의 빛으로 그리는 그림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재미나고 예쁜 빛들을 좀 발견을 많이 했던 그런 장소였고, 그래서 이 사진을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사진은 사이즈도 크고 또 평소에는 인화지가 아닌, 평소에 우리가 자주 보는 인화지가 아니라 천으로 인쇄가 된 사진이기 때문에 한번 직접 오셔서 보시면 좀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달 말까지니까요. 점우책방과 카페 루버월, 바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카페인데요. 거기서도 전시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오셔서 직접 사진도 보시고, 이번 전시는 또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커뮤니티 아트 주민 참여 프로그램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길에 다니시면서 마음에 드는 나무를 하나 사진으로 담아보시고 그거를 저한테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제가 점우책방에서 사진을 인화해서 공동 작업 앨범에 붙여서 같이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전시가 저만의 전시가 아니라 이 마을 사람들이 함께 참여하는 공동의 전시가 될 수 있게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점우책방과 카페 루버월에서 이번 달까지 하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